안녕하세요. 티비스타UK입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해갖고 나왔어요. 사실 뭐 집에만 있는 건 아니고 아까 오전에 점심 먹고 지금 플로라 점검 한번 받으러 한국모터스 갔다 왔는데 맨날 한국모터스 가는 영상이 좀 지겨워서 네, 안 올렸죠. 드렉스터 뭐 타줘야 돼요. 너무 안 탔어. 우리 드렉스터를 타줘야 돼요. 드렉스터를 너무 안 타줘갖고 한번 타주러 갑니다. 뭐 목적지는 뻔해요. 네. <laughs> 레이지 커피 클럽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밖에 오늘 날씨를 보니까 비가 안 온다고 해갖고 네. 비가 그치고 나니까 선선해졌어요. 오래간만에 이 앵글이 <laughs> 드렉스터가 너무 오래간만이에요. 깜빡이도 켜주고 뭐 바람이 태풍급으로 불어갖고 요 시간에 나오니까 시원하고 좋네. 오늘 신호 엄청 걸리네. <laughs> 신호가 엄청 걸립니다 오늘. 여기가 경치가 좋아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아라뱃길인데 그냥 가겠습니다. <laughs> 아라뱃길 전망대 가면 뭐해. 그냥 멀뚱히 서 있다 오는 건데 그냥 레이지 커피 클럽 가고 커피나 한 잔 먹고 있다가 오는 거지. 여기 다리가 멋있죠? 밤파리 갑니다. 밤파리. 다리 예뻐. 색깔이. 조명이 이렇게 들어와갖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시원하다. 또 시원하다. 유유자적 다니기 좋네.
이쪽으로 직진하면 거기네. 인천공항이네. 아우, 인천공항에 김포에서 9시까지, 9시 비행기니까 몇 시야? 6시까지는 도착해야 되는데, 6시까지는 도착해야 되는데, 아휴, 택시가 잘 안 갈라 그래갖고, 하여튼 그렇다고 주차장에 거의 15일을 세월을 둘 수가 없어서 택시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대한항공인데 오는 거는 희한하게 베이징에서 와서 그런지 김포공항에서 내려가고 아주 집에 올 때는 좀 뭐지? 골드라인인가? 그거 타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택시를 타고 오든 골드라인을 타고 오든 와야 될 것 같아요. 비 오는 날엔 감속 운행. 근데 비가 안 오는데 어떻게 막 달려? <laughs> 아, 안 그래도 여기 앞에 차가 천천히 가네. 아, 여기 청라에 여기 땅이 되게 엄청 넓은데 아직 뭐가 들어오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 아, 시원하네, 시원해. 액션캠 하나 바꾸고 지금 마이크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어우, 저 차는 너무 달리는데? 모다 아울렛? 네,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엄청 큰가? 좀 커 보이는데?
지금 에이스프로 액션캠이 라이카 렌즈 협업해갖고 센서 크기도 좋고, 아, 왜 이래 바닥이. 센서 크기도 좋고 해서 밤에 라이딩 할 때 찍으면 그래도 조금 볼만해요. 예전에 오즈모 액션 4는 밤에 찍으면 그냥 죽음이었는데 그래도 저조도가 그냥 볼만합니다. 지금 액션캠 거치대만 지금 몇 개를 주문해갖고 지금 샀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어쨌든 거치를 했어. <laughs> 거치를 했어요. 거치를 했으면 됐지. 홀리 프리덤 토시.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밤이 되게 예쁘네. 오늘 날씨가 비 와서 다 스모그 이런 게 떨어져서 그런지 차량 불빛도 예뻐 보이고 오늘 왜 기분이 좋지? 제가 매번 방문하는 유일한 바이크 카페입니다. 옛날 성수동 분위기가 나서도 좋고 사장님이 친절해서도 좋고 여기 오시는 분들도 다 좋은 분들인 것 같아서 그래서 좋아요. 그래서 여기 자주 오는 겁니다. 55rpm인가 거기 강화에 거기도 여기 사장님이 라이딩 가는 곳이라고 해서 소개받고 갔던 건데 괜찮았어요. 야, 피아노 학원 멋있다. 이래 피아노? 요, 왠지 피아노를 배우고 싶게 만드는 그런 모습인데? 레트로하고? 멋있네요. 다 왔습니다. 다 왔어. 레이지 커피 클럽. 응? 오늘 안 하나?
오늘 쉬는 날인가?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바이크가 없는 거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오늘 다행히 하는 날이네. <laughs> 커피 한 잔 먹겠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수다 떨고 그리고 이제 복귀합니다. 자, 저는 조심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스타 UK였습니다.